아, 미안. 원래, 원래 좀, 예, 좀 그래. 예, 음, 예. 아, 게스트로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소환시켜 주신 이 미스터 아보카도가 어, 뭐 여러 준비 과정에서 우여곡절이 좀 있었어요. 어, 좀 뭐, 아, 왜 이렇게 안 될까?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 어, 골치도 좀 많이 썩혔고, 어, 하지만 이렇게 어찌됐건 간에 삼 회에 걸친, 삼 회 맞죠? 네, 서울 이 회, 대구 이제 마지막입니다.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가 아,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우리 지금 이 공연을 참 어려운 상황, 그러니까 뭐 사실 이 육체적인 어려움보다는 뭔가 우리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 보기 위한 어떤 시도 과정에서 항상 이렇게 부딪히고 막 힘들어하고 막 그렇게 돼요. 그래서 우리 전 스태프분들 모두가 저 때문에도 힘들으셨을 테고 또 이렇게 어, 준비 과정에서 많이 또 어려움도 있었을 텐데요. 이분들한테 오늘 이렇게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제가 감사드린다고 말이죠. 인사를 드립니다. 네. 우리 연출님이야 모든 전 스태프분들한테 감사를 드리고 제가 기회 되면 밥을 한번, 예. 저번 콘서트 때도 한번 저 샀는데 말이죠. 아, 내가 안 샀지. 박창근이 샀지. 네. 그리고 우리 어, 또 새로운 또 우리 얼굴이잖아요. 음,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어, 어, 드리는 우리 밴드 어, 이름을 한번 제가 읊어보겠습니다. 아, 음악감독 이 조커, 조커라는 분입니다. 성함은 이소효, 어, 이효석이라고 합니다. 아, 근데 오늘은 예, 자리를 함께 하지 못했어요. 어, 다른 공연에 지금 예. 아, 이 계약을 이중으로 했단 말이죠. 제가. <laughs> 아, <laughs> 예. 하여튼 어, 많이 수고 많이 해주셨고요. 우리 음악 감독님 너무 감사하고, 우리 건반입니다. 건반에 유종미 그리고 김현님입니다. 든든하죠. 예, 든든하죠. 예. 믿음직스럽다 그 말입니다. 예. 기타입니다. 김범준, 박신원. 아유, 예. 아주 그냥 든든합니다. 개인적으로. 예. 드럼 임주찬. 어, 잘생긴 동네 오빠까지 생겼는데 드럼을 그렇게 막 아주 파워풀하게 하신, 그죠? 베이스 김세준님. 어, 어, 어. 아, 하나. <laughs> 아, 응, 하나. 오케이. 시킬 걸 그랬나? 근데 우리는 그죠? 뭐 이렇게 뭐 건반 누구 그러면 띠르르르 이거 식상하잖아요, 그죠? 이렇게 어, 이런 분위기도 좋죠? 어. 다음에는 또, 어, 또 다르게 한번 준비해 볼게요. 코러스입니다. 아, 코러스. 열린 음악회를 하면서 제가 알게 된 분이에요. 예. 팀 이름이 있으시죠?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?
네, 뉴 위즈덤 하모니입니다.
신지혜, 김명산, 김용성. 아, 오늘 우리 밴드팀이랑 우리 스태프분들이랑 어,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고 어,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렸고, 아, 여하간 뭐 그렇습니다. 이 사실 이런 시도가 아, 조심스럽긴 해요. 이 저라는 사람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진 그런 모습은 여러분들이 어, 사랑해 주시고 좋아하셨기 때문에 저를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는 거잖아요. 그런데 얘를 이렇게 까보니까 얘가 다양하단 말이죠. 노래들이 약간 좀 어 저건 좀 불편한데 왜 저런 노래도 하나? 막 그렇게 싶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. 아니에요? 어, 의외인데.
제가 이 서울 콘서트도 그렇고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수준입니다, 그것이. 이건 뭐 사실 누구랑 비교해서 뭐 수준을 막 차이를 뭐 이렇게 판가름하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여러분들, 우리 님들의 깊이가, 음악을 대하는 깊이, 사람을 대하는 깊이가 아 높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 아보카도의 음악을 이렇게 들어주시잖아요. 네. 저는 그래서 앞으로도 어 뭐 이렇게 어, 야 이거 노래 이거 돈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안 따지고 여러분들 믿고 계속 해나가겠습니다. 좋죠? 가끔씩은 이렇게, 응? 가끔씩 그러니까 요런 거는 해야 돼. 가끔씩은 음, 좋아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을 또 어, 여러분들의 감성을, 감성을 이렇게 달래줄 수 있는 노래들도 어, 저는 그런 노래 하면서 저도 젖어들거든요. 여러분들 이상으로 젖어들거든요. 그래서 노래하다가 이 시간이 그냥 끝이었으면 좋겠다. 그런데 노래는 끝이 있잖아요. 사는 것도 마찬가지 아니에요.